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횬짱 데스. 자, 오늘은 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오늘 이렇게 맛있는 마카롱, 초점이 안 잡혀. 마카롱들을 먹으면서 수다 떨듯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뭐지? 생딸기 요거트예요. 음, 진짜 완전 생딸기. 음, 뭘 이야기할까 고민을 하다가 완전 너무 맛있다. 제가 횬짱인 이유, 횬짱. 유튜버 이름이 횬짱인 이유는 제 이름에 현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제가 일본에서 조금 살았었는데, 몇 년 안, 한 이 년? 일본에서 이 년 살았었는데, 그때 다들 저를 횬짱이라고 불러서 어, 유튜버도 횬짱 이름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왜 일본에 갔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졸업하고 일겸으로 해서 음, 일본에 가게 되어서 졸업하고 거의 바로 가게 되었죠. 네. 저는 특이하게 종교 비자를 가지고 일본에 가게 되어서 음, 뭐 워홀이나 유학 비자가 아니라 어, 뭐 취업 비자도 아니고 어, 종교 비자로 일본을 갔었습니다. 네, 일본에 가서 이 년 정도 음, 살고 다시 지금 한국에 왔어요. 아, 맛있어. 제가 유튜버를 한 계기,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음, 뭔가 일본에 살면서 뭐라도 더 해봐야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유튜버를 시작하게 됐어요. <laughs> 시작했는데 금방 돌아왔죠, 한국으로. <laughs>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계속 일본에 살지 않고 한국으로 돌아온 이유는 제가 가지고 있던 비자가 종교 비자라고 했잖아요. 음, 그 종교 비자는 종교 활동 외 모든 활동은 제한이 돼 있어요. 뭐 아르바이트를 한다던가 학교를 다닌다던가 이런 거에는 다 제한이 돼 있어서 음, 일본에 살면서도 많은 일본 문화를 경험하지 못했던 것 같고 좀 시간적, 금전적인 게 열악했기 때문에 하던 일을 음, 정리를 하고 한국으로 왔습니다. 네. 근데 다시 일본에 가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다시 일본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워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조금 아슬아슬하긴 한데 될 때까지 해보고 안 되면 여기 한국에서 일하고 일단 그럴 일단은 음, 지금은 워홀 준비 중. 당장 뭐 하는 일은 없고요. 백수예요. 한국에 와서 백수가 됐습니다. 음, 다음은 녹차와 초코가 있는 초코나무숲 마카롱. 음, 좀 특이하게 제 전공은 태권도예요. 대학교를 태권도학과로 졸업을 했습니다. 뭐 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사범 실기 시험, 태권도 사범 실기 시험 어, 갔다 온 영상도 있고요. 음. 앞으로는 한국에 있으면서 조금 체육 관련 자격증을 몇 개 딸 생각입니다. 일단 먼저 영상에 올라왔던 것처럼 태권도 사범 자격증 따고 될 수 있으면은 전문 지도자 자격증이나 음, 생활체육 지도자? 생체 자격증이라고 하거든요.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을 딸까 생각 중입니다. 쉬려고 하는데 은근 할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있으면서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면은, 먼저 저는 일상 유튜버이기 때문에 일상 브이로그를 찍고요. 또 워홀 준비하는 거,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워홀 준비할 거고, 뭐 jlpt라고 일본어 능력 시험이 있는데 그거 준비하는 거 또 영상 찍을 거고, 마지막으로 일본 분들에게 또 정보가 될 수 있을 만한 또 한국인이 소개하는 한국이란 컨텐츠로 또 한국 음식이나 한국 관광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본 갈 생각이에요. 일본 가서도 계속 컨텐츠 하고, 뭐 한국 와서도 계속 영상 찍고, 일본 가서도 영상 찍고 그럴 계획입니다. 워홀이 안 되면 여행으로도 계속 왔다 갔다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일본 여행 영상도 음, 올릴 계획입니다. 나이는 안 궁금하시겠지만은 스물여섯 살입니다. 맛있다. 음. 재밌는 컨텐츠 많이 찍어 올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마타네.